팔월드 Early Access Launcher. 오케이.
나는 일단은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난 솔직히 좀 이쁘게 하고 싶어. 이걸로 할게요. 이제 게임 시작해볼게요. 확정. 나 무서워.
대박 귀여워. 아! 대화해보자, 대화. 오씨, 총 뭐야?
제 총 뺏자 이길 듯.
어떻게 뺏어? 아, 주먹으로. 와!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가서 주먹으로 때려? 지금이다! 지금이다! 총이다, 총이다! 목재다! 아! 아!
우와, 도로롱이다! 야, 얘 도로롱이야! 어떻게 해야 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저기 또 친구 있어. 야, 너 이름이 뭐야? 까부냥이야, 너.
왜 까불어? 왜 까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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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젠 얘 도로롱 한번 패러 가보자. 아, 로롱아!
어떡해, 얘 아직 기절했어. 불쌍.
하다.
불쌍해요?
뭐가 불쌍해. 맞아야지.
그래야 내가 먹고 살 수... 미안해, 근데. 미안해. 미안해.
어? 춥나봐, 춥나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추워, 어떡해.
나 얼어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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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러면은 나무 토대를 일단 지운 다음에요. 야, 다시 진짜 이거 안 되겠어. 야, 해체하자, 해체. 이제 만들어주고 있어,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거 어떡해! 빨리 싸워, 얘들아! 빨리 싸워! 어!
아, 가끔가다 이렇게 오는 애들 있네. 아, 이거 어떡해. 야, 물에다 일단 빠칠까? 아, 이거 치워, 치워. 지저분한 거, 이거. 여기 숨겨놓자.
죽었다, 씨. 어딨어, 어딨어.
일로와. 죽었어, 씨.
야, 목마둥이 빨리! 빨리! 목마둥이 얼른! 나. 냐! 드디어 잡았어. 아, 큐를리스래요. 아, 머리야.
오, 잡을 수 있겠다, 잡을 수 있겠다. 야, 사슴이 개사기야. 오, 하하! 오, 보스 출발했다!
<laughs> 어? 얘 잡았었어야 됐는데? 어떡하지? 토벌했네? 나 좀 있으면 이제 포획 준비할게요, 포획. 어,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근데, 아, 퍼센트가, 아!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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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와! 잡았다! <laughs> 잡았다, 잡았다! 슬슬 이제 좀 마무리를 해야겠다. 뭐야, 게임하다가 시간이 이거 미쳤잖아. 얘들아, 무슨 일이냐고.